먼저 요건데 마감용 도무송 열 장씩 포장이래요. 이제 여기 요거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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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이거는 젤뿜님 출처 아이유 레터링 인스 한 셋 요렇게 이렇게 넣어줬어요. 얘는 출처 모르는 떡메 약 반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떡메입니다. 그 다음 얘는 캐릭터 위주 인컷 천 원어치인데 너무 많은데? 어, 이건 뭐죠? 잠깐만, 천 원이라고요 이게? 다 보진 않고 그냥 대충 한 번만 살펴볼게요. 헉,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라벨지 모음인데요. 얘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얘도 라벨지인가 봐요. 진짜 귀엽죠? 어? 얘는, 얘는 도무송 같아요. 다음 얘는 요런 라벨지 같은 거고, 얘는 저번에 이렇게 줬던 그 뭐냐 산타 도라에몽입니다. 이거는 퓨리님? 퓨리님 출처 인스라고 하네요. 뭔가 저도 이런 구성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도 인스를 팔고 싶어요. <laughs> 제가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이런 이렇게 퓨리님 도안 요렇게 다섯 장. 짱 이쁘다. 퓨리님한테도 한번 사볼까요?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지읒이응님 꽃달 패턴인데 음, 뭔가 알 것 같나, 안, 알 것 같네요. 지읒이응님. 어, 먼저 이거는 뭐 박태컷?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인스, 인미 스무 장입니다. 이렇게 여기 살짝 놔둘게요. 마토끈율님 거.
이게 이거 두 장. <coughs> 이거 죄송해요. 제가 요즘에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인믹 스무 장이 있습니다. 얘를 음, 이렇게 위로 살짝 해서 할게요. 그 다음에 덤이랑 쪽지입니다. 덤이랑 쪽지. 어, 죄송해요. 문자가 와버렸네요. 저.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먼저 얘를 한번 보고 올, 올게요. 이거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구매 고맙다고 해줬어요. 어, 나도 고마워. 이렇게 편지 여기, 여기 있고요. 이렇게 짱구, 이 라인프렌즈 떡 요거랑 귀여워. 두 개의 이런 스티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디텍 컷이랑 스칼, 스칼피. <laughs> 얘는 이제 디테컷들이고요. 얘는 요런 귀여운 고양이 특갈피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레오 언니 일만박 구매 후기를 마치겠고요. 여러분도 오레오 언니 채널 들어가서 한 번만 구매해주세요. <laughs> 아니, 구매가 아니라 아무튼 한 번만 봐주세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그럼 저와 오레오 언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